걸어가는 중, 걸어가는 중. 닭인가? 아니 왜 선착을 해가지고 내가 아침부터 이렇게 돌아다니게 만들어. 지금 해도 없다고요. 밤이라고. 선착하지 말라고. <laughs> 아씨. <laughs> 다, 다, 다 군다 다. 이렇게 길가에 원래 아무도 없습니다. 아, 진짜. 아, 컴백했어. 너무 좋아. 아, 빨리 가야지. 두 세트씩이요.
두 세트씩이요?
네.
지금 여섯 개 맞으시죠?
네.
십일만 천 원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어? 이게 지금 아마 두 개가 같이 나왔을 거예요. 응. 뭐? 일단 빨리 뽑으세요. <laughs> 네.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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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빼주시겠어요? 네.
뭐, 뭐가 됐어?
네.
아, 진짜요?
네. 둘, 넷, 여섯, 여덟, 열.
이거.
이거 당첨됐어. 이거 뭔데?
눈.
뭘까요? 어, 대박! 이거 가지고 영수증이랑 해서 카운터로 가시면 돼요.
괜찮아 정말. 되게 골고루다. 어머, 어머, 어머. 아, 나 이거 없어. 아이, 어머, 밥 되게 골고루야. 어, 지금 나왔어. 잘하네. 아니, 아니, 깜짝이야.
여기 일단 여러분들의 최애 거는 제가 빼놓을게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영수 빼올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시작할게요. 서서 찍으시는 건가요?
네.
삼각형 컷. 이거 일단 나중에 보도록. 주연, 뭐야? 어, 영어야. 케빈인가? 어, 찬영! 왠지 이거 나랑 비슷한 중복 그럴 것 같아요.
해태.
괜찮아. 몰라. 일단 해봐. 이게, 이게 그럼 무드야? 몰라. 앨범 보면 돼. 상처 있는 거면 무드.
아, 어?
아, 그럼 이게 흰 게 무드네.
흰 게 소리 안.
흰 게 스토리 있고? 어, 귀여워. 중복인가 봐. 조용히 안 해? 어, 미안해요. <laughs> 어깨 타러, 어깨 타러. 어? 나 이거라도 너무 행복한데 어떡해? 어, 어, 너무 보고 싶어. 우리 더비 누군데?
이름 써있잖아요.
어, 선우다.
손바닥 선우다. 아니, 이번에 컵이 너무 예쁘다. 어, 아침에 거기 갔다 와서 리액션이 지금 힘이 다 빠졌어.
약간 무슨 반지 결이야.
어, 설마. 아니야. 똑같죠?
똑같죠?
어, 도르마무야?
왜죠? <laughs> 아이고, 너무 크게 웃었네.
도르마무인가요?
도르마무 도르마무.
도르마무. 누가 내가 모르는 사이에 약간 시간을 돌려놓은 것 같은데?
수상하다. 저 내 앨범도. 너무 예뻐.
이거 너무 예쁘더라. 케빈, 케빈, 주학년 유.
캐빈. 아, 그렇게 보지 말고.
아, 귀여워.
너네. 이마 그만 때려.
이게 오기롱.
그게.
어, 어, 반대로 했네.
방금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그니까. 어, 아.
아, 안 돼요. 어!
다르다.
달라.
왔다네, 왔다네.
왔다네, 왔다네.
또 왔다네.
최일최 사이 다 왔다네.
아니, 근데 창이 왜 이렇게 예쁜 건데?
무슨 소리야, 손이 너무 예쁜데.
아, 예, 예.
<laughs> 지금.
아이, 지경들. 엄마들이랑, 네.
에휴, 에휴.
서로 지키기만 이쁘다고 하죠. 어, 근데 잠깐만. 재현이.
네?
재현이 아이디 카드 갖고 싶어요.
아직 소식이 없고.
아직 소식이 없어.
아이고.
아, 아, 이거 뒤에 옮겨오니까 이렇게 열면서 다 보여.
아, 어, 누구야?
네?
찬이야, 둘 다?
응. 근데 예뻐.
찬이 이거 되게 예쁘다.
일단, 여, 일단 여섯 장에 재현이 유닛으로 가르치고, 다섯 장에 나 이거 할게, 하트 거.
자, 손으로 나 뭐 나만 되게 쓰는.
아.
나도.
아, 흰 바지? 그때 그 흰 바지?
야.
살짝 밀게요.
예.
어, 영재.
너 왜 이렇게 손가락 선우가 많아?
어, 선우다.
영재랑 선우 유닛이네. 어, 케빈 뭐야?
야, 케빈 진짜 이번에 너무 예쁘다.
너무 잘 찍었어. 그건 누구야?
이, 뭐, 이거?
이거. 아니, 그 invitation.
아, 아. 상현!
상현이.
상현!
저건 더더한 별로 따로가 아니지? 다, 다 똑같은 거지?
어, 그런 거 아니면 다른 거 같아. 랜덤에 너무. <laughs> 진짜 간 거.
<laughs> 불안해서 막.
너무 랜덤해.
어머! 어, 방금 봤던 것 같아.
조용, 어, 영,
<laughs> 야, 응.
영훈이다.
아, 이영.
뭐야?
아, 나왔다.
뭐야, 뭐야, 뭐야. 아, 너무 예쁘다.
귀여워.
어, 이거 처음에 이거 너무 예쁘다. 갖고 싶어.
뭐야, 아니, 근데 이거 봐, 주영이.
갖고 싶어.
대놓으라.
<laughs>
순간, 어, 알았어, 일단 알았어, 기다려봐.
약간 그런 강압적인 말투가 있었어.
그냥 한 말이야. 진짜야.
네? 아, 잠깐만. 어, 재현아. 나 아이디 카드 지금.
지금 두세 장 남았는데 재현이 아직 소식이 없어.
어, 깜짝이야.
어, 뭐야, 너 없어, 앨범이?
어?
앨범이 없다고요? 앨범은 있어요.
안에 사이에 있는 거 아니야?
중간에? 세상에 앨범은 있어요.
어?
중간도 없는데?
어, 없어!
이렇게 없을 수가 있나?
아예 없어.
에? 없어! 우와, 지렸다!
우와.
이게 무슨 짓이야? 이거 녹화됐죠?
어, 네, 너가 하셨어.
포카가 아예 없어? 포카가, 아니, 그냥, 아, 구성이 아예 없어.
아예 아무것도 없어.
오. 이 새끼들이?
야, 너.
<laughs>
어, 되게 길게 삐처리해야 된다. 삐비비비비?
아, 빠른 하면 돼, 빠른. 일 점 오 배 하면은 삐빅!
삐비비비.
<laughs>
삐비. 천천히 하자.
아니, 야, 이거 진짜 너무 황당하다.
어, 야, 무서워.
여기가 있잖아.
까구.
상현이다.
따끔.
귀여워. 근데, 와, 하자 진짜 오진다.
어?
하자.
하자?
얼굴 기스 봐. 영재. 아, 어쩔 수 없지.
바꿔, 바꿔.
어, 귀여워.
아니, 이거 너무 황당하다.
심지어 때도 엄청 묻었어.
그러니까.
아니, 어떻게 통째로.
아니 근데 왜 비닐을 썼는데 이 안에 때가 묻어?
근데 흰색이 어쩔 수 없어.
공장에서요.
어, 공장 먼지라.
공장 청소 안 해? 공장 청소 안 해?
왜 나한테 그래? <laughs> 어, 지연아.
안녕. 우리 아까 만났지?
언제요? 어, 창현이다!
와,
너무 이쁘다.
수연이다.
개사다!
아, 이게 또 나왔네.
아, 여기 영훈이 씨발랐나봐.
어, 어,
저기요.
영훈이 누구였어?
진짜.
말투가.
인비테이션이 누군지 못 봐.
어, 이거 현재네.
어, 어.
근데 나한테 관심도 없어, 왜.
아까 있었어. 아, 있었어?
어.
지금.
아까 있었어. 있었지, 뭐야.
있었어도 리액션을 해줘야지, 팬인데.
아, 아, 아이디 카드는 못 만났다고 한다.
아우. 아휴, 남일 같지 않다.
뭐야, 이게 없어. 아, 잠깐만요.
더비가, 아니, 더비 오늘도 힘내 이렇게 왔어, 주연이. 힘이 안 난다, 난 지금.
선우.
어, 선우다.
어, 맞다. 유닛.
안녕, 영훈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끝.
끝! 이재현 셀카는 없었다고 한다.
안녕. 그냥 똑똑하고.
와, 앨범 뭐야? 공장이세요?
나도 저렇게 해야겠다.
감사합니다.
어, 영이다.
영훈. 어, 상민이가 있습니다. 영재도 있고요.
어, 상현, 케빈, 어, 이거 뭐야?
그래, 하도 좀 심해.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거의 벗겼다. 상현이. 아니, 근데 이건 진짜, 여기다 갖다 놓지 말지, 씨디에다가.
어.
이게 뭐야? 너무 심하다, 이거는 근데. 이씨. 만 육천 원씩 팔아먹는데. 아니야, 언니. 그니까 비속어는 안 썼어. 아, 케빈.
콜라 찾으시는 거죠?
에? 에? 아, 아, 네. 아, 내 마음을 읽었어요?
저기요.
아, 다 있어. 다 있다.
대박.
이거는 현재다. 예.
아니, 셀카에
근데 이것도, 이것도 하다가, 자작을 하자면 정말 없앨 수가 없구나.
어, 진짜 심해. 나는 왜 저걸 씨디에 넣어?
그니까. 어,
위치 설정을 잘못하셨다. 같이 붙이지 차라리. 어, 상현이. 아직 중복이 없었어. 근데 포스터도 랜덤이지. 어, 영재다.
영재 처음 봐.
찬이 이거 너무 예쁘다.
창이 너무, 창이란다. 창이.
영원이 이거다. 와, 나 지금 중복이 하나도 없네? 다행이다.
행복한 겁니다.
다행이다.
이거 내 진짜.
아, 찬이, 나 근데 진짜 중복이 없어.
어머. 아, 여기 뭐 섞어놨다더니 잘 섞어놨네.
어, 귀여워. 이게 나왔어.
어, 흑색으로 세팅 가능하겠는데?
아, 너무 예뻐. 와, 잠깐만. 우와! 지금 중복이 없어, 진짜. 대박이다. 너무 잘 나왔는데? 이거 내가 아까 한번 떨궈서 이렇게 됐어. <laughs> 알았어.
아,
콩했어, 콩했어.
콩.
아, 이거는 중복이다.
어, 야, 또, 또.
유니는 이것도 중복이 없어. 이건 지한이다.
야, 오늘 창민 많이 모았는데? 벌써?
그러니까, 처음에 많이 나왔네. 다 모으겠다.
저번, 저번 광화문에 한 번도 안 나오더니.
그랬으면 좋겠다, 제발.
와, 아무도 식당 갔을 때 한 장 나왔잖아.
어, 그러면 창이 아무도, 아무도 없어가지고.
아.
어, 태인이. 이건 중복이구나.
어, 중복이다.
어, 근데 이거 콥이 없어.
어, 야, 주연이 이거 아니야, 중복.
이것도 중복 아니야.
어.
저거 아이디만 중복인가 봐.
음.
이것도 제이크.
야, 코비 이거 처음 봐.
그러니까. 콥이 진짜 잘 찍었다.
얘 너무 귀엽게 생겼다. 인형 같아.
잘 찍었다.
잘 들었다. 이것도 또
이게 위드인가?
네.
어. 아, 위드는.
방금 편집점 달아드린 거예요.
아.
멈추고 다시 시작했어요.
세심한 배려. 감사합니다.
아, 이거 언니 거 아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영훈이야.
어, 영훈이 기다리걸? 영훈이
잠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게 중복이네, 여기
이게 있어.
네, 손바닥이 많아요.
덕수가.
현재.
그럼, 아, 그럼 내 거에도 있는 거야?
내 손바닥이 없더라고.
<laughs> 즐거워.
내가 손바닥이 없더라는 게.
감사합니다.
어.
아, 흥현이다. 어, 흥현이 아까 나왔어.
음.
창민이가 안 나오네? 너무 예쁘다.
어, 야, 너무 예뻐.
왜 이렇게 붙었어?
이게 눌려서 그래.
어, 이것도 없던 거야. 이것도 없던 거야. 현재.
네? 아니, 그.
아.
어, 진짜 떨어질 뻔했잖아.
알았어. 함부로 외치지 않을게요. 그 이름을.
창민이 뭐 차별되는 줄 알고 지금.
나 진짜 영훈이 나온다.
내 말이 여기 심한
아, 예! 어, 지현이다.
어. 야, 너 여러 명 다 모은 것 같은데? 너무 예쁘다.
오, 왜 또 붙었어?
이게 영훈이 같은데?
어, 저거 유닛이다. 영훈인데?
어, 영훈이다. 유니스다, 유니스다, 큐다.
너무 예쁘다.
이건 영재가 안 나오네?
어, 아, 그래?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예뻐. 급하다, 급해, 지금. 드디어 급해. 아, 근데 포켓몬 몇 종인지를 알 수가 있어야지. 어머, 코비다. 이거 처음 봤어.
어.
소금이 이거요.
나 근데 진짜 언니 여러 명 더 모르겠는데, 아이디?
그니까.
어. 야, 너무 예쁘다. 어, 에릭 나왔어.
어, 나온대.
어, 이거 너무 예쁘다.
지금 다 모은 것 같은데, 여러 명?
그러니까. 그래도 다 보겠네, 정말. 예! 어, 또 영훈이야. 영훈이 세장이다. 영훈이야, 여기서.
영혼잡인 게.
어머, 류야. 어, 류야.
어, 이건
이건 지연이고요. 아, 예쁘다. 이렇게 얼, 얼빠를 찍어줘서.
사기가 강하게 잘 오네.
그러네. 아니야, 이거 미디야.
그러니까. 이거 미드 거야. 자, 라스트. 제발. 영, 영재나 성민, 제발.
제발.
예! 또 영훈이다.
<laughs>
영훈아, 영훈 우리 오늘 사이가 좋네.
어, 이거 주소 아니네.
중복, 중복은 아니야.
아니야.
이거 다른 거다.
어! 이거 너무 예쁘다.
어, 여기도 유닛이 없네?
어?
그게? 이거 의미 없네? 진짜 언니가 생각도 못하겠어.
아, 이게 유닛이 없는 게 있나봐.
랜덤이다.
실수가 아니라.
그럼 콜라를 넣어주던가.
아, 근데?
아, 유닛을 안 주면 콜라를 넣어주던가.
저는, 저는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나요?
되잖아요.
<laughs>
나 오늘 약간 성우샵이네.
그러네.
어, 이게 이게 흔적이네.
난 굉장히 성우샵이다. 아, 이게 꼭 말고.
어, 지연이.
우와. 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게 보여줘. 어, 이거 진짜 저 선생님.
예쁘다.
오, 큐!
큐! 나왔어요.
시작이 좋아.
몰월해.
시작이 좋아.
민경아, 너 아까 유닛 나왔지 않아? 아,
어!
네, 폴라 찾는 거죠.
어, 혹시 모르, 혹시 모르니까요.
<laughs>
이
어!
와, 야, 야, 너무 예쁘다.
뭐야?
창민 있으셨나요?
일단
아, 네. 네.
아니야, 성년이 너무 예쁘다고.
일단 여기
어, 너무 귀여워.
성년이
너무 귀엽죠?
저기, 아, 저 유닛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너무 예쁜 것 같은데. Oh my god.
선생님들 기다리세요. 제가
어, 나 배터리가 없다.
이렇게.
조심스레 다가갈게요.
나 배터리가 없어.
아, 이렇게 좋아요?
혹시 보조 배터리 있으신가요?
나
없어.
이미 교환했어.
어, 다행이다.
나 하나 더 가질래.
도와줄 수 있어서 다행이다.
어, 아니야, 여기 있어. 안 나오면 말해. 교환해.
당연히.
어머, 케빈 너무 귀여워.
어, 너무 귀엽다.
뭔데?
케빈 너무 귀여워.
혼자 너무 귀엽다.
왜 이러실까?
다들.
어, 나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번에 왜 그런 거야?
어, 주연이.
눈이 왜 왜 그러는 거야? 눈이 안 커서
왜, 왜, 왜?
왔어요.
잘못 갔네. <laughs> 맞아.
이게 자기 취향이 안 오나 봐.
최만 안 와요.
맞아. 창민이 하나도 안 왔고요.
망했네. 혹시 다섯 명을 좋아하게 되면 누가 오나요? <laughs>
저는 카드 언니 언니 최애 차에도 여기 많아.
네, 참고하겠습니다.
창의도 있고요.
어, 영재 나왔고요.
영재다.
네, 지금 창의 찾아요.
어, 귀여워.
어,
너무 귀엽다.
아니, 영재야, 너무 예뻐.
영재 너무 귀여워.
야, 넉대랑 똑같은 거 같지 않냐?
약간 다 분홍빛이 많이 나네.
<laughs> 어.
어, 그러네. 언니 눈에 너 그 소금처럼 들어가. 그런 거 같아. 그런 거
어, 이거 부럽다.
울지 않으실게요. 응. 흰색이랑 나왔네요.
왔어요.
<laughs>
창민이 왔고요. 어, 영재?
까꿍.
어, 어, 회식, 회식 나왔어요. 영재 회식 나왔어요.
영재 두 개.
귀여워.
시작이 좋더니 아주만.
그러니까.
이제 폴라만 나오면 돼. <laughs> 우리 중에 누가 하나 폴라만 나오면 된다고. 어머, 귀여워.
어, 영재. 또 폴라이드 또 한번 보지.
그래, 한번 훑어, 이렇게.
말했어.
그래. <laughs> 다들, 어? 어, 어이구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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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유닛 없네요.
아, 그래. 유닛이 없는 게 하나씩 있나 봐.
유닛 없네, 하나씩 있네. 그 스토리가 없나봐.
그런가 봐.
되게 중요해요.
어, 아유, 그럼요, 선생님, 아유. 선생님, 아유, 그럼요. 아우, 어, 형사, 형사, 어, 형사 처음 봤어.
어, 케빈, 없었지? 폴라는 도대체 어떻게 들어가 있는 걸까? 누가 나왔을까? 아, 귀여워!
어, 거기, 어, 처음 봤고요.
김선우.
처음 봤고요.
어, 어떡해, 김선우. 안 나올 것 같아.
아니야, 흰색 스토리가 아니야.
회색이야?
흰색이야.
아, 그래?
어, 상현이 나왔고요.
그 하나씩 다 유닛이 없는 게 너무 웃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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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친 거.
없어, 언니 없어, 없어, 없어.
선생님, 기다리세요. 자, 기다리세요. 충전까지 갈게요. 왔군요, 왔구나. 현지 왔군요. 아이디 카드가 왔어요. 난 성인이야. 소리 내는 거 아니야. 주창민 씨 왔어요.
어, 김선우. 어, 아까 왔던 거, 왔던 거.
아까 오셨던 거. 다행이다. 그럼요, 선생님. 기다리세요.
어, 그 아이디 카드 있으세요? 오케이.
어, 영재. 어, 어, 나 많은 줄.
어, 나도.
어, 어, 창민이, 아, 어, 야.
어. 야, 창이는 이렇게 다 같이 있나 봐.
어, 그러니까. 창민이가 많네.
마지막. 어, 마지막. 이게 스토리라는 거지?
어, 회색이 스토리. 선생님, 조심스럽게 받아갈게요.
아, 너무 놀랬네. 어, 나, 아니, 내가 너무 놀랬네.
조심스럽게 받아갈게요, 선생님.
어? 못 받으시겠어요. 창이 나왔어.
어떡해요. 있으세요?
아, 몰라요.
어, 이쁘다.
어, 창이 너무 예쁘다. 나 아까 말했지? 갖고 싶어. <laughs>
됐습니다.
좋아.
네. 선혜, 난 이렇게 맨날 빌고 비는데 안 될까?
언니 오늘 운이 좋아.
그치? 나 오늘 운이 좋았어, 선혜. 아이고.
한 앨범 아, 아, 좀 삼종 아니야? 그 운이까지 나 영원한 오늘 잘 받고 나오신 건데.
어, 깜짝이야.
최 불변의 박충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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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영이다.
선생님 잠시만요. 제가 있어요.
있어요.
제가 이게 있거든요. 일단 이렇게 둘게요.
잠깐만, 이건 누구 나왔어?
여기 일단 김사나 시켜드릴게요.
어, 지연이. 아, 나 아이디 카드 이따 해야겠다. 다들, 다들 대기 좀 받아주지. <laughs> 무서워 죽겠네.
여기 많아요. 다 김사나.
주연아, 하이 반가를.
창현이 좋았어.
되게 힘들어.
그래서 콜라 있어?
이거라고 나는.
야, 콜라 여기 안에 있는 거 아니지? <laughs> 그치?
나 그 생각했어, 아까.
이거 수상한데?
근데 후에 항상 앨범에 앨범 김선우 내
아, 무서워?
<laughs> 드디어 나왔네.
그래, 선우야. 우리 잘해봤잖아. 야, 왔어, 왔어. 야, 차 너무 예쁘다. 그래, 너무 조용한데?
역시 프로페셔널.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무섭다고.
아니, 그냥 올려놓은 거야.
그냥 올려놓은 거 맞지? 아, 이상한데. <laughs> 야, 에릭 보여. 에릭, 너무 예뻐.
이거 있어.
아, 아쉬워.
너무 잘렸어.
아, 놀릴 수 있었는데. <laughs> 어, 왜, 왜, 왜. <laughs> 놀릴 수 있었는데. 저 기억해주세요, 선생님. <laughs>
아, 다행이네. 아, 머리. 빨리 해라. 엄청 빨리 해라.
칠곱. 아, 나 봤어. 이응, 이응 봤어. 아, 아, 너무 예쁘다.
있었어.
이거 그냥, 이게 딱 그 중복이구만. 현재다.
저도 있거든요?
현재다. <laughs> 자, 미드 마지막. 우리 미드 마지막 중복인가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내 새끼, 내 새끼, 내 새끼. 너무 예뻐.
이게 그래. 아,
야, 코미 이거 너무 예쁘다.
우리가 누가 깬 거 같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누가 계속 이렇게 보여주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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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laughs> 너야, 너. 아, 네, 다 있어.
아, 할 때. 이거 성공이야. 그러네, 이게 뭔지 알죠?
자, 이번에는 광화문.
프리미엄.
음, 대박. 아, 코미. 아, 없는 줄. 어, 이거 못 봤어.
저는 이 대가리만 다 죽었네.
야, 언니한테 대가리라니. <laughs> 어, 상현이도 같다. 유교결이야, 유교결. 제가 누가 봐도 여기 폴 없는 것 같아. <laughs> 너무 예쁘다. 현재.
아니요, 이거
상현일까, 선우일까? 어, 선우다! 미쳤나봐. 에.
있거든요?
아, 그래? 아.
가져갔어.
<laughs>
저기 선생님, 매달 보내신 거예요?
아, 참. 이거 선우가 없네. 나는 근데 이게 지금 큐알이. 자, 잘할 수 있다. 선우야.
어머, 왜 이렇게 더워?
나도 이랬어.
나 상관이 없는 것 같아. 아, 이거 중국이네. 아, 상현이 너무 잘생겼다. 어, 됐다. 영원히
괜찮아. 우리 영원히 엄마가.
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콜라가 존재하긴 하는 걸까?
왜 그래?
뭐야? 뭘 시원하게 깠는데. 어, 상현이 너무 예쁘다. 선혜열아. 아니, 어, 영훈이네. <laughs> 어, 어디다 봤어? 아, 케빈! 하이, 케빈! 아, 쪼고 싶어. <laughs>
아,
너무 예뻐.
아,
이거는 다 나오나 봐요.
맞아, 맞아.
아, 케빈! 아.
그만해라.
이게 다 무슨 일이다. 근데 되게 단칼에 예약 아니면 구매 못하세요, 이거 보니까. 그니까, 멋있다.
응. 아, 재현아. 누나 손으로 좀 뽑아보면 안 돼? 셀프를?
나니?
나니?
<laughs>
둘이 손을 바꿔야 되겠어.
좋수다. 주연, 선우 봤어. 나도. 효자야, 아주 그냥.
코디.
어머머머!
김선우.
<laughs>
야, 상민이 고학교 갔나 보다.
오랜만이다. 똑똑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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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얘 없는 것 같은데.
아, 이 씨디에 끼게, 아이.
<laughs> 욕을 하시겠다.
이런.
그럽시다. 뭐야? 나니? <laughs> 주연! 와우.
와, 내 손으로 뽑은, 내 손으로 뽑았어.
다행이다.
똑똑똑 해야 되겠네.
과연. <laughs> 내 정답일까?
아, 너무 갑자기 진이 빠진다.
미쳤나봐. 다시 만나보세요. <laughs> 아, 어, 선우가 왜 없지, 나는?
큐.
집에 있겠지. 어, 어, 야! Oh my god. Oh my god.
교환해줘야겠다.
빵도 있지 않을까?
와. <laughs> 어, 빵도 있지 않을까?
<laughs> 빵댕이 있지 않을까? 아, 잘났네, 뭐.
아, 이렇게? 오케이. 시작해요.
응.
칼을. 칼 있어? 나 칼 있어.
아, 분명히 칼을 갖고 오긴 했어.
여기 있죠?
아, 있어? 그 칼을 갖고.
에휴, 정말.
똑같은 마음이, 마음이면서 그러지 마.
맞아. 어, 어. 왜, 상관이 없었어?
어, 없었어. 감사합니다. 쏘고 싶어. 어, 이거 아까 나온 거네.
맞아.
아, 나온 거네. 어? 올라왔던 것 같아. <laughs> 그냥.
나 사운드 안 들어가게 하려고.
아, 현재네. 아, 잠깐만, 왜 안 나오지, 이거? 중복이면 안 되는데? 중복이면 안 돼? 상현이면 안 된다. 오! <laughs> 봐봐, 이렇게 또 나온다 했잖아.
네.
깎기하고 나왔어. 아, 크다. 어, 선이 언제 나오지? 약간 일본 거처럼 이렇게 나오네. 와, 너무 예쁘다.
어, 귀여워.
야, 아까 이뻐서 갖고 싶었어.
귀여워.
어, 와, 너무 예뻐.
장난 아니다.
나니?
<laughs> 행복하다.
나니? 아, 제발.
아,
사실 나 지금 뭐가 나올지 몰라. 왜?
나도 몰라.
어, 또 현재다. 어, 깜짝이야.
아, 정말. 잘 나와?
지연아. <laughs> 아, 이렇게 웃지 말까?
살짝.
하나! 어, 한양이다.
상현.
아까 이거 한양이 안 나왔다. 윙이 안 나왔어. 아, 이런 말 하면 안 돼요.
또 갑자기 무공 처리가 되겠네.
어. 아, 깜짝이야. 이제 누가 나와야 될지도 모르겠어. 어?
어?
중복이다. 어, 아니야! 어, 이거 있다.
아니, 누가요? 선생님, 한 번만 볼게요.
있어?
없어.
어머. 아싸. 어, 어, 어.
삼 대 일.
에이.
에리.
<laughs>
버전에 혹시 영훈이가 나오면 저희 찾아주세요. 네. 어, 어머, 영훈이다.
영훈이 안 나왔던 것 같아. 아, 주연. 어, 이거 주연이네.
나 어지러워, 언니. <laughs> 이쁘다. 주연이 뭐야, 이번에?
어, 상현이 보셨어요? 저 상현이 보셨어요.
아, 그래.
<laughs> 음, 너무 예쁘다.
역시 자기 이쁜 애들 보죠.
자. 아, 손 떨려. 어, 왜 마지막이야? 왜 마지막이야, 벌써. 뭐야, 나 안 뜯었니?
나 어지러워, 지금.
또 영훈이? 어?
있어, 있어. 어, 아까 봤어.
있어, 있어. 하지만 또 나오니 좋아요.
<laughs> 맞아요. 어, 에릭이, 어, 이쁘다.
에릭, 어, 나온 것 같아. 아이씨, 너무 좋아.
아, 아, 아니, 아니.
너무 좋아. 어머머머머머머머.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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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아니, 제가 없는데요.
아, 예, 알겠어요.
<laughs> 아, 너무 잘 나오네.
예. 됐어요? 콜라 찾아요?
아, 네.
<laughs> 청바지.
청바지다. 청바지!
충주에서 온 바보는 찐창미.
아, 잘 들어간다.
아,
헐. 영어 진짜 못 보는 거 너무 웃기다. 누구야? 현재. 네, 다 들어가요.
올려야지. 사랑한다.
<laughs> 오, 고개 입고 있는 것 같은데.
하나, 하나, 둘, 셋.
예쁘다, 예쁘다.
여러분, 름름로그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두 번 누르면 안 돼요. 홀수로 누르기. 안녕.